비 내리는 새벽, 궁의 뒷마당엔 다시 연기처럼 스며드는 안개가 내려앉았다. 이정은 조용히 왕실 도서구의 비밀서고로 향했다. 손에 들린 건 지난 세대 왕들의 사초와 가계도였다. 팔척귀에게 살해당한 인물들의 족보를 일일이 대조하던 그는 마침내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했다. 모두 조선 개국공신 중 한 명의 직계야 왕가로 통하는 피. 팔척귀는 단순한 원한귀가 아니었다. 그는 핏줄을 따라 움직이고 있었다. 그 피가 흘러간 모든 곳에 그의 발자국이 찍혀 있었다. 이정은 피를 물들인 자를 찾아내기 위해 은밀히 강철과 여리를 불러 모았다. 우리가 알고 있던 팔척귀의 목적은 틀렸다. 단순히 억울함을 푸는 게 아니라 어떤 대의를 따라 움직이고 있던 강철은 연옥사를 꼭 쥔 손을 내보였다. 풍산은 아구지다. 그리고 그 아구지에 뒤엔 팔척귀가 나니 누군가 그를 움직이고 있어. 그는 그날을 기다리고 있어. 무슨 날? 여리가 물었다. 이무기가 다시 떨어지는 날. 팔척귀는 과거. 이무기 강철이 승천하던 날 눈을 마주친 갓난아이였다. 하지만 그의 영혼은 그저 인간의 것이 아니었다. 그는 그날 강철이 승천하지 못하게 하려 했던 저주받은 땅의 영혼이었던 여리는 풍산에게 납치된 채 신당 지하에 갇혀 있었다. 신당은 한때 나라에서 버려진 제사장이 만든 곳이라 했고 그곳의 공기는 너무도 무겁고 낡아 숨쉬기도 어려웠다. 그녀 앞에 나타난 이는 풍산이 아닌 팔척귀였다. 이 세상엔 악귀가 없다고? 그럼 난 대체 무엇이지? 그의 목소리는 사람의 것이 아니었다. 여리는 침착하게 맞섰다. 당신은 억울하게 죽었고 그 원한이 사람을 죽게 만들어서 원한을 푸는 방법은 복수가 아니라 네가 누구인지 왜 죽었는지를 알아내는 거야. 팔척귀는 잠시 멈칫했다. 내 이름은 잊었다. 다만 왕이 날 죽였다는 건 기억하지. 그는 천천히 신당 안에 그려진 벽화를 가리켰다. 벽화에는 한 아기가 이무기의 그림자 아래 놓인 모습이 있었다. 여리는 소름이 끼쳤다. 아기는 팔척귀였다. 이정은 풍산의 신당 위치를 군사에게 알리는 대신 강철과 함께 은밀히 잠입하기로 했다. 이유는 단 하나. 이 일은 왕실 내부의 피와 연관되어 있었기에 신당 입구 앞. 강철은 말을 멈췄다. 발 아래에 붉은 진흙이 널려 있었다. 이건 피로 만든 부적이다. 누군가 오래전부터 여길 지키고 있었어. 그들은 조심스럽게 지하로 내려갔다. 그 순간 강철은 들려오는 소리에 몸을 멈췄다. 너의 적은 내가 아니라 너를 만든 왕가다. 팔척귀의 목소리였다. 강철은 이 말을 되뇌었다. 나를 만든 팔척귀는 여리에게 말한다. 백 년 전 내가 태어난 날 하늘에 이무기가 올라가는 걸 봤다. 사람들은 나를 용의 자식이라 불렀고 왕은 두려워했다. 결국 나는 죽었다. 내가 가진 거는 왕실의 피였다. 이정은 도서고의 마지막 장을 열었다. 거기엔 은밀히 지워진 한 왕자의 기록이 남아있었다. 무명대군이라 불린 존재. 정통성이 불분명하다는 이유로 족보에서 삭제된 자의 그의 어미는 궁녀였고 아이는 태어나자마자 죽은 것으로 되어 있었다. 하지만 그 아이는 죽지 않았어. 이정이 손이 떨렸다. 그 아이가 팔척귀다. 왕실은 왕위를 둘러싼 음모 속에서 피를 지웠고 그 피는 지금 원혼이 되어 돌아온 것이다. 팔척귀는 여리에게 말했다. 내 원한은 단 하나, 왕이 나를 버렸다는 것. 그리고 너는 나를 보았지. 그날 이무기가 승천할 때 너도 나를 알아봤단. 여리는 놀랐다. 그게 어떻게 난 갓난아기였던 너를 본 적 없어. 하지만 넌 그때 거기 있었어. 시간이 왜곡된다. 여리는 갑작스러운 환영에 휩싸인다. 그곳엔 눈을 붉게 뜬 팔척귀가 왕에게 무릎 꿇고 있었다. 궁녀가 울고 있었고 어린 아이가 제물로 바쳐지고 있었다. 이건 기억이 아니라 저주의 기록이야. 강철이 뒤에서 나타났다. 그는 여리를 끌어안고 신당을 무너뜨리려 했다. 팔척귀는 소리친다. 날 죽이고 싶다면 너 자신부터 봐라. 내 몸에도 왕의 피가 흐르고 있어. 풍산이 나타난다. 그의 손엔 오래된 부적이 있었다. 풍산은 말한다. 나는 제사장이었지. 하지만 그 피를 멸하려다 오히려 팔척귀에게 조종당했어. 나조차 그의 원한을 다 감당할 수 없었다. 풍산은 강철에게 명두를 건넨다. 그를 죽이지 마라. 그의 원한을 풀어줘야만 진짜 귀혼이 사라진다. 명두를 통해 그 과거를 들여다보아라. 강철은 명두를 들여다본다. 그리고 그 안에서 보게 된다. 죽임당한 무명대군, 땅속에 묻히는 갓난아이, 피의 제사를 치른 왕, 그리고 그 왕의 후손이 바로 이정이었다. 이정은 팔척귀와 마주한다. 군사도 없이, 검도 없이 그는 무릎 꿇는다. 내 조상들이 널 죽였다면 내 피로 그 죗값을 치르겠다. 팔척귀는 울부짖는다. 그 말 진심인가? 내 목숨으로 나의 억울함을 씻을 수 있다면. 이정은 가슴을 열고 단검을 꺼낸다. 하지만 그 순간 여리가 외친다. 아니야. 그는 너를 죽이길 원치 않아. 그는 내 기억을 원해. 팔척귀는 멈춘다. 그의 형체가 점점 사라지고 있었다. 그 순간 강철이 명두를 높이 든다. 빛이 퍼진다. 그리고 팔척귀는 그 속에서 사라진다. 기억됐다면 됐다. 초여름, 강철과 여리는 산속 마을의 작고 낡은 초가집에 살고 있었다. 강철은 어부로, 여리는 약초꾼으로 지내며 조용한 일상을 보내는 중이었다. 이젠 정말 평화롭네. 여리가 말하자 강철은 미소 지었다. 하지만 그의 눈은 어딘가 불안했다. 바람결에 섞여오는 낯선 기운, 그가 예전에 느꼈던 귀계의 흔적이었다. 며칠 후 마을 뒷산에서 아이 하나가 실종되었다. 그 아이는 마을에서도 신통력이 있다는 소문이 돌던 아이였다. 여리는 실종된 아이가 평소 자주 놀던 산신당을 찾아갔고 그곳에서 부적 한 장을 발견했다. 부적엔 익숙한 기운이 서려 있었다. 이건 풍산이 쓰던 부적이야. 강철은 곧장 명두를 꺼냈다. 신의 거울이라 불리는 그 거울에 아이의 형상이 떠올랐다. 하지만 거기엔 더 놀라운 존재가 있었다.
한복을 입은 소녀, 그리고 그녀의 등 뒤로 피눈물 흘리는 귀혼이. 팔척귀는 사라지지 않아서 단지 기억에서 지워졌을 뿐이야. 명주에 비친 소녀는 어느 이름 모를 시골 사당에서 자란 홍설이라는 이름의 무녀였다. 홍설은 열 살 때부터 귀신을 보았고 이상하게도 그녀가 잠들 때마다 왕실을 꿈꾸었다. 나는 누구의 딸일까? 왜 나는 매일 그날을 반복하는 걸까? 그녀는 매일 악몽을 꿨다. 강철은 그녀가 팔척귀의 환생일지도 모른다고 의심했다. 아니, 어쩌면 팔척귀가 다 지우지 못한 마지막 조각. 그 강철과 여리는 홍설을 찾아갔다. 그녀는 처음 강철을 보자마자 낯선 얼굴임에도 불구하고 중얼거렸다. 이무기여, 당신 말 봤지. 그날에도 강철은 소름이 끼쳤다. 그녀의 눈은 팔척귀와 똑같았다. 홍설은 기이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그녀는 과거의 기억을 단편적으로 보는 능력이 있었고 귀신을 그 기억 속으로 끌어들이기도 했다. 어느 날 밤 나는 이무기가 승천하는 걸 봤어요. 그런데 이무기 하나가 땅으로 떨어졌고 그 자리에서 피눈물을 흘리는 갓난아기가 있었죠. 그는 내게 말했어요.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강철은 더 이상 이 일이 끝난 것이 아님을 직감했다. 팔척귀는 사라지지 않았다. 그는 귀로서 사라졌을지 몰라도 그의 기억과 원한은 누군가의 혈맥을 타고 이어지고 있었다. 이정은 왕위를 내려놓은 후 한양을 떠나 숨은 절에서 살고 있었다. 그는 매일 족보를 다시 정리했고 그러다 우연히 무명대군의 후손 중 이름 없이 남겨진 하나의 지파를 발견했다. 그 이름은 홍씨 가문, 그리고 그 홍씨 가문은 홍설의 조상들이었다. 팔척귀는 사라지지 않았다. 그는 피를 따라 다시 태어났다. 그리고 이번에는 복수가 아니라 기억을 완성하려 하는 거야. 이정은 몰래 강철에게 편지를 보낸다. 편지에는 홍씨 가문이 조선 초부터 어떤 비밀 제사를 지내왔는지, 그리고 그 제사에 팔척귀와 관련된 진실이 담겨 있었다. 그 비밀 제사의 이름은 귀혼진혼제 귀혼혼. 백년에 한 번 원한의 기억이 다시 깨어날 때 피해 제사를 멈추지 않으면 또다시 귀가 깨어난다. 강철과 여리는 편지의 내용을 확인하고 홍설을 데리고 홍씨 가문의 본가로 향했다. 한양에서 멀리 떨어진 깊은 산중. 오래된 사당이 그들을 맞았다. 사당 안엔 누구도 들어가려 하지 않았고 실로 오랜 세월을 지나며 봉인된 기운이 흘러나왔다. 여기서 팔척귀가 태어났던 거야. 사당 안의 벽화에는 정확히 백 년 전 피로 태어난 한 아이가 제물로 바쳐지는 장면이 있었다. 왕실의 붉은 도장이 찍힌 두루마리에 이렇게 적혀 있었다. 이 아이는 세상을 흔들 영혼을 가졌으니 귀혼이 되기 전에 진혼으로 봉인할 것 해. 그날 아이는 봉인되었다. 아니, 그저 기억 속에 묻혔던 것이다. 그날 밤 이정은 자신을 찾아온 마지막 조정대신과 술을 마시며 말했다. 왕실은 죄가 많았다. 이 나라는 신의 보호 아래 놓인 듯했지만 귀와 인간의 경계를 넘나들며 모든 걸 왜곡했지. 그는 술잔을 내려놓고 말했다. 내가 사라지면 피는 끊길 거다. 하지만 그 전에 저 아이에게 기억을 돌려줘야 한다. 그는 명두를 들고 홍설을 찾아갔다. 강철과 여리 앞에서 그는 스스로 명두를 쥐고 팔척귀의 기억을 홍설에게 되돌려주었다. 돌려받아라. 네가 잃었던 이름을. 눈물이 흐른다. 홍설은 몸을 떠는 동시에 정신을 잃었다. 그리고 꿈에서 무명대군이 그녀를 안아주었다. 너는 끝이 아니야. 다음을 기억해야 해. 며칠 후 다시 마을로 돌아온 강철과 여리는 평화로운 나날을 보내는 듯했지만 어느 날 밤 홍설이 벽에 글을 쓰기 시작했단. 귀는 사라지지 않는다. 기억될 때마다 다른 형체로 돌아온다. 그녀의 눈은 피로 물들고 있었다. 강철은 명두를 쥐고 다짐했다. 우리가 시작한 이 일 끝까지 가자. 원한은 사라질 수 없다. 하지만 기억은 남을 수 있다.